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을 하다가 남자는, 여자는 뭐가 생긴다고요? 우울증이 생기죠? 어? 우울증이 생겨. 여자는 우울증, 남자는 뭐가 생겨? 남자는 뭐가 생겨요? 여자에게는 우울증이 생기면 남자는 뭐가 생겨요? 여자의 우울증과 남자의 이 두 개가 꼭 공존해. 이걸 깨달아야 여러분들이 집안을 평정시키는 거야. 여자에는 우울증이 올 때 남자는 뭐가 와요? 아니 왜 웃어요? 모르면서. <laughs> 중독증이 와 안 와? 중독증이 오죠? 쓸 때 중독증이 오는데, 이 중독증은 남자는 술 중독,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컴퓨터 중독 요런 쪽으로 가버려. 우울증이 안 걸려요. 남자는 그냥 낚시를 하러 가든지, 딱 마누라가 배기 싫고 집안이 자기가 딱 우울증이 시작되면 남자는 뭐 하러 가요? 낚시, 도박, 그죠? 골프 중독, 이렇게 스포츠 중독, 경마 중독, 뭐 이런 중독으로 가버려요. 담배 중독, 술 중독, 알겠죠? 이래가 폐인이 되는 거예요. 여자는 그런 걸로 가나? 안 가. 들어앉아서 우울증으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우울증과 중독증은 똑같죠, 그죠? 똑같아. 남녀의 나타나는 현상이 다른 거예요. 중독증은 뭐 때문에 오냐? 가치관이 훼손됐을 때. 야, 내가 회사에서 늙었다고 내 쫓아버리네. 그리고 20대 컴퓨터 잘하는 자식이 내 자리에 앉아있네. 이 내 인간의 가치가 이렇게 훼손돼 버리냐. 내가 벌써 나이가 이제 그 대학교 나와가지고 뭐 한다 샀다가 벌써 나이가 이렇게 뭐 한 정년 퇴직이 돼버렸나. 내가 쫓겨나오는데 마음은 멀쩡한 젊은 사람이야. <laughs> 60 몇 살. 가치가 훼손돼버려. 멍 때려버려. 그죠? 그러니까 인생에서 뭐 낚시하러 가서 인생을 중독이 걸려. 잊어버리려고. 이걸 잊으려고. 그 남자는 잊기 위해서 중독이 돼. 술 퍼마시는 거야. 맨날 사람 만나면 주둥아리로 그냥 중독이 돼가지고 술 떠드는 거야. 먹고 떠드는 거야. 신세 타령. 맞죠? 이걸로 남자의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해갑니까? 중독과 우울증은 같은 병이야. 알겠죠? 그 남편이 다 술에 중독됐다. 그러면 뭘 고쳐야 되는지 이해가죠? 미소, 밝은 얼굴. 아, 여보, 오늘은 어디서 마셨어? 아, 기분 좋은 얼굴로 그 남자 앞에 인상을 쓰면 안 되는 거야. 어머, 술을 먹으니까 여보 기분이 되게 좋아? 그렇게 혼자 먹고도 기분이 좋아? 나도 좀 먹으면 안 돼? 밝은 모습으로 남자를 자꾸 대하면 나중에 남편이, 아유 씨, 이 술집에 여자는 맨 돈만 요구하는데 이걸 우리 집 마누라는 그래도 밝은 모습으로 자꾸 대해주니까 부담이 없잖아. 집에 가고 싶은 거야. <laughs> 아니, 챙글챙글 웃으면서 또 맞이할 거 아니야. 어? 그렇잖아. 아니, 그러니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점차적으로 가정적으로 바뀌어나가. 중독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 맞아요. 서로 한 사람은 우울증 만들고 한 사람은 중독증 만들고 이 짓을 하고 앉아있어. 부부들이. 여보, 당신 뭐 하고 있어? 우리 남편 중독증 만들고 있는 중이야. <laughs> 남편 보고 당신 지금 뭐 하고 있어? 맨날 집에 가서 마누라 우울증 만들고 있어. 맞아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내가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강의해 준 거예요. 이게 끌어당김의 원조야. 그 이외에 언어로서 끌어당겨서 이름이 좋으면은 요게 관상은 못 바꿔, 사주는 못 바꿔, 그죠? 이럴 때는 성명이, 알겠죠? 이 성명이라는 이름이 또 끌어당겨요. 맞아. 앙드레 김, 그럼 뭔가 끌어당겨 이게. <laughs> 그런데 김복남 그러면 이거 안 끌어당겨 이거. <laughs> 그래 안 그래요? 아, 이게 이름에서 또 끌어당김을 만들어줘야 돼, 애한테, 아들한테, 딸한테. 그 뭔가 신카나리아 이름에서 그 딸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게 해줘가지고 사람들이 들었을 때 청량감이 들도록, 깔끔한 여자로 보이도록, 신카나리아, 김세레나 뭐 이런 식으로. 그렇잖아. 그 아름다운 이름을 지어주면은 이게 이미지가 내는 달라져 버려. 또 그게 끌려가는 거야. 오늘 면접 보는 직원들 명단 가져와봐. 그러니까 과장이, 예 회장님 가져왔습니다. 신카나리아, <laughs> 김세레나, 그런 이름이 좋겠어. 김복남. <laughs> 그러면 그런 이름만 있으면 회장이 뭐라 그러냐, 야, 자네가 면접해. <laughs> 근데 그 면접 명단에 신카나리아, 김세레나, 앙드레 김. 야, 이거 내가 좀 면접 볼게. <laughs> 들어라 그래. 그래 안 그래요? 끌어당김이 이름에서도 엄청나게 있어요. 알겠죠? 이거는 어디서 쓰는 거야? 창조론에서 쓰는 거야. 요거는. 맞죠? 창조를 하려니까 이름만이라도 좀 끌어당기게 지가 만들 수 있잖아. 맞아, 맞아요. 가서 호적 바꿔버려 그냥. 지가 만들어내는 거야 이름을. 야, 그 사람 이름 때문에 성공했다 이런 사람도 있어. 그 이름에서 상대를 끌어당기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 다음에 여자는 말이야, 얼굴로 밝은 미소. 맞아, 맞아요. 이걸로 남편을 끌어당겨 주는 거야. 그러면 남편이 그 여자의 미소에는 끌려요. 어떤 남자든. 아, 자기 보고 생글생글 웃는데 안 끌려? 그러니까 그 미소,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얼굴 관상 이걸 가지고 최대한 활용해서 끌어당기는 거야, 상대를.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자기의 얼굴과 자기의 음성과 보이스와 자기의 미소와 이런 걸 가지고 창조를 좀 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그걸 깨닫고 공부를 해가지고 그걸 써먹으면 요 운명론과 숙명에 덜 끌려갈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 알겠죠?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